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무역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삼십 대 남성입니다. 얼마 전 사귀던 여자친구와의 사이에서 큰일이 있었는데요. 마음속에 무거운 짐을 털어버리고 제 미래를 위해 한 걸음 나아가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자기야, 우리 이제 한국 가는 비행기표 사야지?
다음 달쯤에 들어가는 걸로 내가 티켓팅할게. 가서 예식장 잡고 상견례하고 친구들 만나서 청첩장 돌리려면 정말 바쁘겠다.
사실 나는 여기서만 결혼식 올리고 굳이 한국 안 들어가도 되는데. 자기도 다시 한번 생각해봐. 꼭 한국 가서 결혼식 해야겠어? 우리 둘 다 일하느라 바쁜데 그렇게 휴가 길게 내서 갈 필요는 없잖아.
우리 둘 다 해외 생활 오래 했다고는 해도 한국 사람인데 한국 가서 결혼식 올리는 게 맞지 않아? 한국 들어가면 안 될 이유가 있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가기 싫어해? 한국 가면 공항에서 누가 자기 잡으러 오나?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내가 무슨 범죄자라도 되는 줄 알아? 자기는 그동안 나를 그렇게 생각해왔어?
아니, 농담한 건데 왜 그렇게 발끈해? 해외 사는 친구들끼리 있으면 그런 농담 가끔 하잖아. 한국 가기 싫어하면 너 왜 그러냐? 혹시 한국에서 사기치고 도망 나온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자기가 결혼식 때문에 한국 가는 거 너무 싫어하길래 아무 생각 없이 한 말이야.
아무리 농담이라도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는 거야. 나 결혼식 앞두고 예민하니까 제발 말 조심해줘.
알았어, 미안. 내가 한국 가서 결혼하자고 우겼는데 자기가 그 뜻에 따라줘서 고마워하고 있는 거 알지? 앞으로는 이상한 농담하지 않도록 조심할게. 그러니까 화 풀어 자기야, 사랑해. 저는 대학교를 졸업한 후 해외로 취업을 했고 제 여자친구는 아예 대학부터 해외에서 다닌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일생일대의 가장 큰 이벤트 중 하나인 결혼식만큼은 꼭 한국에서 가족 친지 모인 자리에서 치르고 싶었는데 여자친구는 내켜하지 않았습니다. 휴가 때도 한국에 들어가고 싶지 않다며 저 혼자 다녀오라고 할 정도로 고국을 완전히 등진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해외 생활이 오래되다 보면 그렇게 바뀌는 것도 무리는 아니라 저는 결혼식만 한국에서 올리자고 여자친구를 열심히 설득해 한국에 함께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모, 상견례 자리에 나와주실 거죠? 저 이모랑 이모부를 부모님처럼 생각하면서 살고 있는데 상견례 안 나와주시면 저 정말 섭섭해요.
내가 그 자리에 가도 될까? 하늘에 있는 너희 엄마가 허락해 줄지 모르겠다.
당연히 허락하시죠. 저 초등학교 때 아버지 돌아가신 후로 쭉 엄마랑만 살았잖아요. 그런데 고등학교 때 엄마마저 충격으로 쓰러져서 돌아가시고 저 그때 하늘이 무너지는 심정이었어요. 이모랑 이모부가 저한테 손 내밀어주지 않으셨다면 저도 이 세상에 없었을지 몰라요.
우리 짠한 종범이, 너희 엄마가 그때 그 사건만 아니었다면 그렇게 허망하게 병 얻어서 가시지 않았을 텐데. 하늘도 무심하시지. 전 재산을 사기당하는 바람에 화병을 얻어서 그렇게 널 놔두고 가버릴 줄 누가 알았겠니?
이모, 저는 그 사기꾼 가족들 평생 용서 못해요. 죽을 때까지 저주할 거예요. 저희 엄마 돈 뺏어가고 병 걸려서 죽게 만든 그 인간들은 평생 불행 속에서 고통받아야 해요.
그래 그래. 종범이 네 맘 이모가 이해한다. 그래도 결혼식같이 좋은 일 앞두고 그런 나쁜 얘기 하는 거 아니야. 이제는 가슴 속에 묻어두고 살아야지 어쩌겠니.
한국 들어가서 뵐게요, 이모. 저는 여자친구와 한국으로 들어와 결혼식 준비를 준비했습니다. 이모는 그동안 제 여자친구를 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상견례 전에 가벼운 인사 자리를 만들겠다고 했는데도 이모는 극구 사양하며 그러면 그 아가씨가 부담 느끼고 싫어할 거라며 상견례 자리에서 처음 만나는 게 좋다고 하셨습니다.
너랑 결혼할 아가씨 이름이 수빈이라고 했지? 그래도 만나기 전에 고향은 알고 가야 하지 않겠니? 수빈이가 어디 출신이니?
땡땡시에 있는 땡땡 마을이요. 아주 작은 시골 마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한국 들어왔으니 한번 같이 가볼까 물어봤는데 고향에 대한 기억이 별로 좋지 않다고 안 가고 싶대요.
땡땡마을, 거기서 오래 살았다니?
거기서 태어나서 학교 다녔고 스무 살 때까지 살다가 대학을 호주로 갔어요. 그 이후로는 여러 나라에서 공부하고 일하다가 외국에서 저랑 만난 거고요.
그래? 내가 아는 그 사람의 삶이랑 너무 비슷하구나. 시골 마을이면 유학 간 사람도 많지 않을 텐데 이렇게 비슷할 수가 있나.
누구요? 이모가 그쪽에 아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말하기는 조심스럽지만 네 엄마한테 사기친 그 천벌받을 집안의 딸 말이야. 그 부모들이야 워낙 사기꾼들이라 이 지역 저 지역 옮겨 다니면서 살았는데 그 딸은 할머니가 쭉 그곳에서 키웠다고 들었어. 부모가 사기친 돈으로 스무 살 때 호주로 유학 갔고 그 이후로 한국에는 거의 안 들어온다는 소식까지 들었단다.
수빈이가 그런 사람들 딸일 리 없어요. 여기 얼굴 한번 보세요.
그게 사실 나도 그 집딸을 직접 만나 본 적은 없어. 너희 엄마한테 얘기만 전해 들었을 뿐이야. 아참, 너희 엄마가 딸네 집 앞에서 기다리면서 찍은 사진들이 있어. 아마 그 딸이 찍혔을 거야. 여기 있구나.
옆모습인데다가 얼굴 절반이 머리카락으로 가려져서 잘 모르겠는데요. 어? 이 다리의 흉터, 이 위치, 흉터 모양, 수빈 씨가 맞아요.
그게 사실이라면 큰일이야. 어떻게 너희 엄마한테 사기친 사기꾼 집안의 딸이랑 너랑 결혼을 할 수 있겠니? 얼른 헤어져야 한다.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 그런데 저는요, 부모가 사기꾼이라고 해서 그 딸까지 연좌제로 묶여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아직 수빈 씨가 그 집 딸인지 확실하지는 않지만 설령 맞다고 하더라도 수빈 씨를 욕할 수는 없잖아요. 그 사람은 그런 부모 밑에서 태어난 죄밖에 없는걸요.
종범아, 너희 엄마가 사기꾼 찾으러 간다면서 나가서 얼굴에 피멍 들어서 온 날 기억하지?
그걸 어떻게 잊겠어요. 지금도 그때 생각만 하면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아요.
그게 그 집딸한테 맞아서 생긴 멍이야.
네?
너희 엄마 말로는 그 집딸이야말로 그 집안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라고 했어. 너희 엄마가 제발 부모 연락처만 알려달라고 매달렸더니 더럽다면서 발로 뻥 차더란다. 자기 부모가 사기쳐 벌어온 돈으로 호의호식하는 게 무슨 잘못이냐면서 아주 사람을 말로 행동으로 짓밟았다고 했어. 나도 너무 화가 나서 오래전 일인데도 똑똑히 기억나.
그게 사실이라면 그 여자는 사람도 아니에요. 어떻게 이렇게 해외에서 만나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것도 하늘이 점 찍어준 인연이라면 인연이네요. 꼭 만나고 싶었거든요. 우리 엄마 그렇게 만든 사람들이요.
다 밝히고 파혼할 생각이니?
아니요. 그쪽 부모들이 이모랑 이모부 얼굴은 모르죠.
우리는 서로 만난 적이 없으니 모르지.
그럼 상견례 자리 나오셔서 아무렇지 않게 행동해주세요. 아무리 화가 나도 꾹 참고 최대한 예의 갖춰서 상견례 마치고 싶어요.
너희대로 결혼할 생각은 아니지. 도대체 무슨 생각이길래 그래?
나중에 다 말씀드릴게요. 제 말대로 따라주세요. 부탁이에요. 이모와 이모부는 제가 드린 말씀대로 상견례 장소에서 아무렇지 않은 척 행동하셨습니다. 그런데 상견례가 다 끝나지 않았는데 이모가 저에게 다급하게 카톡을 보내셨습니다.
종범아, 저 아가씨 부모가 저 사람들 맞아? 너희 엄마가 남기고 간 사진 속의 그 사기꾼들 얼굴이랑은 영딴 판이야.
그게 정말이에요. 이모가 착각한 거일 수도 있잖아요.
그 딸이야 그때 고등학생이었으니 내가 사진만 보고 못 알아보는 것도 무리는 아니야. 사진 속 그 얼굴이 옆얼굴뿐이었으니까. 그런데 그 사기꾼들 얼굴은 사진 속에 정면으로 남아 있어서 내가 똑똑히 기억한단 말이야. 절대 그 사람들이 아니야. 달라도 너무 달라.
일단 이모는 끝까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행동해주세요. 절대 티내면 안 돼요. 제발 부탁이에요. 저는 상견례 전에 제 여자친구에게 사람을 붙여두었습니다. 심부름 센터 직원에게 돈을 주고 미행을 부탁했던 거죠. 그 직원을 통해 상견례 사건의 전말이 밝혀졌습니다.
문의 주신 내용에 대해 답변 드립니다. 그날 상견례 자리에 나간 사람들은 김수빈이라는 사람의 친부모가 아니에요. 여기 돈 주고 받는 거 보세요. 대행 알바를 쓴 게 분명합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진실된 게 하나도 없었네요. 그럼 김수빈의 친부모는 지금 어디에 있는지 알고 계세요?
아마도 해외에 있을 겁니다. 자주 해외로 전화하는 모습이 포착되었거든요. 그리고 예상하셨던 대로 그분은 예전에 땡땡마을에 살았던 그 사기꾼의 딸이 맞습니다. 이름도 개명했고 얼굴도 고쳤지만 그 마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여전히 기억하더군요.
이제서야 모든 게 이해가 되네요. 한국에 왜 그렇게 들어오기 싫어했는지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요. 저는 이제 여자친구의 얼굴을 보면 터질 듯한 분노가 느껴졌지만 부모님의 얼굴을 생각하며 꾹 참았습니다. 저에게는 계획이 있었거든요.
우리 드디어 내일 결혼식이다. 결혼식 마치면 바로 출국하는 거지?
그럼 그럼 짐 미리 싸놔.
당연히 다 싸놨지. 한국에 있는 동안 너무 피곤했어. 얼른 출국해서 자유롭게 살고 싶다.
한국에 있는 게 그렇게 불편했어? 자기가 스무 살 때까지 살았던 고국이잖아.
자기는 이해 못하겠지만 그냥 그런 게 있어. 이번에 나가면 한 십 년은 한국 쪽으로는 쳐다도 보지 말아야지. 우리 아기한테도 꼭 해외 국적 줄 거야.
그러자 내일 결혼식이라 많이 떨려.
그럼 내가 자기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잖아. 지금도 팩하고 있어. 내일 조금이라도 자기 눈에 이쁘게 보이려고.
기특하다 우리 공주님. 팩 안 해도 이쁘니까 얼른 주무세요. 저는 구역질이 나오려는 것을 참으면서 여자친구의 장단에 맞춰줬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결혼식 날이 다가왔습니다.
자기야, 메이크업 샵 예약 시간 다 됐는데 왜 안 와?
아, 미안 미안. 너무 긴장해서 그런지 아침에 먹은 게 체했나 봐. 지금 계속 토하고 있어. 병원 가서 급하게 링겔 맞고 갈 테니까 먼저 식장으로 가. 남자는 메이크업 안 해도 돼. 자기만 이쁘면 되지.
왜 하필 오늘 같은 날에 아프고 난리야. 알았어. 그럼 병원 빨리 갔다가 예식 시작 전에 와야 해.
그럼 당연하지.
어디야? 미쳤어? 결혼식 시작 십 분 전인데 대체 왜 안 오는 거야? 누구 죽는 꼴 보고 싶어서 이래? 링게를 맞았으면 당장 첫 뛰어와.
내 알바야? 니년 혼자 결혼식 잘 치르세요.
뭐?
너 이 사람 기억 안 나?
몰라. 눈가에 멍든 아줌마가 어디 한두 명이야? 이런 사람을 내가 어떻게 알아?
네가 이렇게 만든 거야. 김수빈. 아니 김희진. 이름 바꾸고 성형하면 새 인생이 될 줄 알았지?
너 뭐야? 내 예전 이름 어떻게 알아?
네가 예전에 발로 걷어찬 이 여자의 아들이 바로 나야. 니네 부모한테 사기당해서 전 재산 날리고 화병나서 하늘나라로 가신 이 사람이 바로 우리 엄마라고.
어떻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아무래도 하늘이 날 도와주시는 것 같아. 해외에서 너랑 내가 딱 만나서 이렇게 얽히게 된 게 보통 인연은 아닌 거지. 내가 너랑 너희 부모 발 뻗고 못 자게 만들어줄 거야. 과거에 저지른 죄값 톡톡히 치르게 해줄 거라고.
종범 씨 미안해. 내가 종범 씨 어머님 발로 찬 건 사과할게. 그렇지만 그때는 철이 없는 십 대 시절이었고 그 여자가 종범 씨 엄마인지도 몰랐어. 알았다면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을 거야. 그리고 우리 부모님 사기꾼 아니야. 성실하게 살아가는 분들이라고.
웃기고 자빠졌네. 그렇게 성실하게 살아온 집안 사람들이 뭐가 무서워서 한국엘 못 들어오냐? 이 사기꾼들아.
설령 우리 부모님한테 죄가 있다고 해도 나랑은 무관하잖아. 이 결혼식 자기가 파토낸 거 용서해줄게. 그러니까 우리 둘 다 한 번씩 주고받았다고 생각하고 평생 보지 말고 살자. 자기는 자기 인생 살고 나는 내 인생 살게. 오케이?
싫은데? 너한테 평생 질척거릴 거야. 네가 얽혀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네가 어떤 사람인지 알려줬어. 이대로 해외로 도망가봤자 정상적인 생활은 불가능할 거야.
야, 너 미쳤어? 당장 그 메시지 취소해. 그 사기 사건 십 년도 더 지난 일인데 왜 이제 와서 깽판이야. 둘 다 서로 잊고 살자니까.
너는 잊었을지 몰라도 나는 평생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어. 너는 이제 사회적으로 매장이야. 니네 부모도 이미 고소해놨으니 한국 들어오기만 하면 잡혀갈 거야. 본인들 때문에 자기 자식 인생까지 망쳤다는 걸 알면 얼마나 애통할까? 꽃이다 꽃이여. 저는 저의 결혼식 날 저의 원수 집안의 딸에게 그렇게 복수했습니다. 법적으로는 그 여자에게 죄를 묻기가 어려웠지만 이렇게 결혼식 파토로 앙갚음을 해줄 수 있어서 너무너무 통쾌했습니다. 그 여자는 바로 원래 지내던 지역으로 도망치듯이 떠났지만 그곳에서 소문이 너무 크게 퍼져 바로 다른 곳으로 떠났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해외 한인 사회가 워낙 좁아 또 소문이 퍼졌다고 하네요. 아마도 사기꾼 딸이라는 꼬리표는 평생 따라다닐 겁니다. 저는 해외에서의 생활을 정리하고 한국으로 들어와 이직에 성공했습니다. 새 인생 새 삶을 사는 기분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자기야, 나 데리러 와줘.
웬 자기야? 은하야, 무슨 일 있어? 오늘은 알바 동료들이랑 회식한다며. 다 끝났어?
음, 다 끝났어. 나 엄청 취했어. 그니까 데리러 와줘, 자기야.
근데 내가 가도 괜찮겠어? 저번에 알바 동료들이랑 모인 자리에 내가 갔을 때 너 엄청 싫어했잖아. 창피하다고 그러면서.
에이, 창피하기는. 괜찮으니까 데리러 와. 나 못 걸어. 와서 업어줘. 공주님 안기 해줘.
그건 좀 창피할 것 같은데. 그냥 택시 부르는 게 낫지 않을까? 내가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데리러 가는 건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나중에 술 깨면 엄청 화낼 거잖아.
싫어. 진수가 데리러 와줘.
진수?
은하는 진수가 데리러 왔으면 좋겠어. 응? 자기야, 데리러 와줘. 와서 공주님 함께 해줘.
저, 은하야, 남편이 데리러 가는 건 싫어?
싫어. 남편 진짜 개싫어. 그런 아저씨가 오면 나 진짜 창피해 죽는다고.
창피하구나.
당연히 창피하지. 그런 못생긴 아재가 남편이라니.
그렇게 남편이 싫어?
응, 완전 싫어. 요즘 살까지 쪄서 진짜 꼴도 보기 싫어. 배도 완전 남산만 하고 가슴털이랑 겨털도 복슬복슬해서 징그러워. 완전 고릴라 같다니까?
얼굴은 평균도 못 되는 주제에 자기 관리나 좀 열심히 하지. 남자답고 멋있는 부분도 전혀 없는 데다가 다른 사람들한테는 한심하게 고개나 숙이고 다니고 그런 주제에 나한테는 허세 부리면서 설교한다니까? 진짜 짜증나 죽겠어. 심지어 요즘은 냄새도 막 나는 거 있지? 늙어서 그런가 진짜 노답이야.
그렇구나.
그냥 생리적으로 가까이 가기도 싫어.
그렇게 싫으면 헤어지면 되잖아. 왜 이혼은 안 하는 거야?
이혼이야 하고 싶지. 근데 그 아재가 돈은 또 나쁘지 않게 벌거든. 진수랑 노는 돈도 다 그 사람이 벌어다 준 돈이야. 한동안은 돈줄로 잡고 좀 뜯어먹으려고.
아니, 그렇게 싫으면 얼른 헤어져야지. 얼른 이혼하고 나랑 결혼하자. 나도 도와줄게.
정말로? <laughs> 진짜 너무 좋아. 나 남편 버리고 진수랑 결혼할래.
자, 그럼 얼른 그렇게 하자. 일단 택시 불러줄 테니까 그거 타고 집에 와.
응, 알았어. 이제 그 아저씨가 사는 집에 안 갈 거야. 그 사람 얼굴도 보기 싫어. 지금 진수네 집으로 갈 테니까 나랑 같이 자자.
기다리고 있을게.
오빠, 잘 잤어? 나 어제 몇 시에 집에 왔어? 필름이 딱 끊겨서 술자리에서부터 기억이 하나도 없네.
잘 잤어? 어제는 열두 시 전에 집에 왔어. 택시 타고 오길래 택시비도 내줬고.
아, 그랬어? 혹시 내가 어제 이상한 잠꼬대를 하진 않았어? 뭔가 꿈을 꿨는데 묘하게 리얼하네.
아니, 잠꼬대 같은 건 안 했는데 집에 돌아와서 조용히 잤어.
그래? 그럼 됐어.
참, 그 전에 재밌는 얘기를 많이 하긴 했지. 특히 진수 씨 얘기를 많이 하던데?
뭐? 무슨 소리야?
진수 씨더러 데리러 오라고 난리던데? 공주님 안기로 집에 가고 싶었어? 근데 미안해서 어쩌나. 늙은이 냄새나는 못생긴 아재 집에 데리고 와서 그때는 진수 씨 집을 내가 몰랐거든.
아니, 잠깐만 오빠. 무슨 얘기지? 진수 씨는 누구야? 난 모르는 사람이야.
누구냐니. 그건 좀 너무하다. 네가 죽고 못 사는 진수 씨잖아. 어제 남편 꼴도 보기 싫으니까 진수 씨네 집에 간다고 그러던데 마지막에는 진수 씨랑 결혼하겠다고 그랬잖아.
내 핸드... 아니, 그런 건 다 농담이지. 내 핸드폰에는 그런 메시지 없는데? 오빠가 꿈꾼 거 아니야?
그야 당연하지. 내가 어제 전부 다 삭제했으니까. 물론 내 핸드폰에는 다 남아있고 스크린샷까지 찍었어. 혹시 몰라서 컴퓨터에 백업까지 해뒀고.
대체 왜 그런 짓을...
내가 손을 쓰기 전에 네가 그 메시지를 보고 선수 쳐서 증거인멸이라도 하면 어떡해. 진수 씨랑 같이 야반도주라도 하면 안 되잖아.
난 바람 같은 거 안 피웠거든? 진수라는 사람도 모른단 말이야. 메시지도 오빠가 조작한 걸 수도 있지. 그런 거 아무런 증거도 안 되거든?
차 진수 씨, 맞지?
어떻게...
어떻게 성까지 다 알고 있냐고? 내가 메시지만 지우고만 줄 알았어? 네 핸드폰 안에 든 거 샅샅이 다 살펴봤거든. 카톡도 다른 에스엔에스도 사진이랑 메일까지 전부 다. 물론 인터넷 뱅킹 거래 이력도 봤지.
뭐라고?
불륜 증거가 쏟아져 나오던데? 메시지에다가 사진, 동영상까지. 사진을 찍은 장소로 그 남자 주소도 알아냈고 정기적으로 그 남자한테 돈을 보낸 증거도 찾았어. 매번 이백만 원 정도를 보냈더라? 그거 참 이상하지? 네 알바 월급은 백이십만 원 정도인데 말이야.
어떻게 그런 것까지. 분명히 핸드폰 잠금 설정도 해놨는데.
세상 모르고 자길래 네 지문 좀 썼지. 지문 인식은 참 허술한 것 같아.
너무해. 이거 사생활 침해야. 알아? 내가 고소하면 깜빵 들어갈걸?
음, 그럼 불륜은 죄가 안 되나? 그럼 나도 널 고소해볼까? 누구 잘못인지 제삼자에게 공평하게 가려달라고 하자.
꼭 그렇게까지 해야 돼? 일단 만나자. 그렇게 중요한 얘기는 직접 만나서 해야지. 지금 어디야? 오늘은 회사 가는 날이잖아.
지금? 나 가출했는데?
뭐, 가출?
너 같은 여자랑 한 지붕 아래서 같이 있기 싫어서 가출한 김에 우리 사정을 설명드리고 있어.
설명? 누구한테?
당연히 당사자인 차진수 씨네 집이랑 너희 장모님, 우리 부모님한테 얘기했지.
뭐라고? 우리 엄마한테도 얘기했다고?
당연하지. 이혼할 거니까 자초지종을 다 설명드려야지. 장모님이 엉엉 우시는 걸 보니까 내 마음이 다 아프더라. 여자 혼자 몸으로 힘들게 키운 딸이 막장 불륜이나 저지르다니 많이 슬프시겠어.
뭐라고? 아무리 그래도 해도 될 일이 있고 안 될 일이 있지?
그건 내가 할 말이야. 나는 캥기는 거 하나 없이 떳떳해. 네가 바람 피운 덕에 증거 모으랴 사정 설명하랴 바빠 죽겠거든? 그게 네 말대로 하면 안 될 일이라면 애초에 네가 바람을 피우면 안 됐지.
시끄러! 애초에 내가 바람 피운 건 다 너 때문이라고. 그러길래 누가 자기 관리를 게을리 하래? 돈벌이 좋은 거 빼면 뭣도 없는 주제. 뭐가 잘났다고 큰 소리야? 됐어! 이혼해, 이혼! 바라는 대로 이혼하면 될 거 아니야!
안 그래도 이혼할 생각이야. 근데 아무리 그래도 빈말로라도 사과는 한마디도 안 하네. 지금 사과하면 위자료를 좀 줄여줄 수도 있는데?
누가 너 같은 놈한테 머리 숙인대? 죽어도 싫어. 그리고 너랑 이혼하자마자 진수랑 재혼할 거거든? 위자료 같은 건 우리 진수가 전부 내줄 거야. 진수는 날 진심으로 사랑하니까 그 정도는 해줄걸? 너 같은 아저씨는 어차피 재혼도 못할 테니 죽을 때까지 혼자 쓸쓸하게 사세요. 결국 이기는 건 바로 나라고.
아, 그래? 차진수 씨는 이미 도망쳤는데?
뭐?
진수 씨 집에 갔더니 위자료 줄 테니까 용서해달라던데? 은하 너는 그냥 심심풀이었고 결혼할 생각도 없으니까 고소만은 참아달라고 싹싹 빌더라? 그리고 네가 스토킹할까봐 이사도 간다던데 뭐 나는 위자료만 받으면 상관없으니까 이사하는 걸 막지는 않았어.
뭐 거짓말이지? 진수가 도망쳤다니. 나랑 결혼도 안 하고? 왜? 대체 왜?
뭐 어쨌든 내가 이혼 신고서 써서 보낼 테니까 너도 써줘라. 그리고 정신적 피해 보상에다가 네가 지금껏 진수 씨한테 보냈던 육천만 원을 청구할 거야. 이혼 신고서에 변호사 명함도 같이 넣어둘 테니까 문제 있으면 그쪽에 연락해. 그럼 연락처 차단할게.
잠깐만! 육천만 원이라니? 그걸 나 혼자 어떻게 감당해?
거기다 위자료까지 있으니까 자칫하면 일억이 넘겠는데?
나, 안 돼! 절대 안 돼! 이혼 안 할래! 없는 걸로 하자!
네가 뭐라고 말하든 나는 이혼해야겠으니까 이혼할 거야. 불만 있으면 변호사한테 말해. 그럼 차단한다.
잠깐만!
그 후로 저는 은하에게 이혼 신고서를 보냈어요. 엄청 뻗팅길 줄 알았는데 의외로 순순히 이혼 신고서를 써서 보내주더라고요. 아무래도 은하네 어머님이 억지로 도장을 찍게 했나 봐요. 위자료 분할 지급에도 동의했고 결국 이혼은 성립됐죠. 그 후 은하는 저를 나쁜 놈으로 몰아가려고 회사 동료들에게 이혼한 사정을 하소연한 모양이지만 당연히 동료들은 오히려 은하를 이상한 사람으로 봤고 그 후로 은하는 회사에서 눈총을 받으며 지낸답니다. 거기다 위자료 때문에 퇴사를 하고 싶어도 못하고 굉장히 괴롭게 회사를 다니고 있다네요. 그리고 저는 은하한테 들었던 말이 신경 쓰여서 운동도 하고 향수도 뿌리고 옷차림에 신경도 썼더니 금세 예쁜 여자친구가 생겼답니다. 그것만큼은 은하에게 고마워해야겠네요.